그동안 과학자들은 다양한 인공뇌를 만들어 왔습니다. 최근에는 인공뇌에서 눈까지 생겨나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기도 했었죠. 그만큼 인공뇌는 크기는 작아도 인간의 뇌와 아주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만들어졌던 인공뇌는 자신의 의지대로 무언가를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만들어진 인공뇌는 의지와 지능 그리고 호기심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인공뇌를 만드는 목적은 인간의 뇌를 대신해 다양한 실험을 진행하기 위함입니다. 예를 들면 약물을 시험하거나 유전자를 수정하는 등의 다양한 실험을 해볼 수 있죠. 이러한 실험들은 인간의 뇌에 직접 할 수 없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계속 인공뇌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인공뇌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최근 과학자들은 인공뇌가 의지와 지성을 가질 수 있는지 실험을 통해 알아보기로 했는데요. 과학자들은 먼저 인간의 줄기세포를 이용해 인공뇌를 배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배양된 뇌세포들을 여러 전극이 연결된 기판 위에 골고루 분산시켰죠. 쉽게 말해서 마치 반죽을 넓게 펴듯이 기판 위에 뇌세포를 평평하게 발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자 인공뇌의 신경활동이 서서히 증가되기 시작했고 뉴런의 연결도 증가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과학자들은 인공뇌에게 벽에 공을 튀기는 아주 단순한 게임을 가르쳐 보기로 했는데요. 하단에 있는 판을 조작해서 반대쪽 벽에서 튕겨져 나오는 공을 받아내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입니다. 인공뇌가 이 게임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개의 움직이는 물체입니다. 인공뇌는 공의 위치를 먼저 파악한 뒤 아래의 판을 이용해서 공을 받아내면 되는 거죠. 이를 위해 과학자들은 먼저 기판 위에 펼쳐진 인공뇌를 두 개의 영역으로 분류했습니다. 인공뇌의 윗부분은 공의 위치를 파악하는 감각 영역으로, 아랫부분은 판을 조작하는 운동 영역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과학자들은 감각 영역에 공이 판에서 멀어질 때와 가까워질 때의 반응을 학습시켰습니다. 공이 판에서 멀어질 때는 전기 자극의 빈도를 높였고 가까워질 때는 반대로 자극의 빈도를 낮췄죠. 이를 통해 인공뇌는 원근의 개념을 천천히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운동 영역에는 공이 왼쪽과 오른쪽 중 어느 쪽에 더 치우쳤는지에 대한 패턴을 학습시켰습니다. 또한 과학자들은 공과 판의 위치가 일치하지 않으면 운동 영역에서 판을 움직여 공을 따라가도록 학습시켰는데요. 그러자 인공뇌는 게임 내에서 공의 위치를 파악한 뒤 판을 이용해 공을 받아낼 수 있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학자들은 판으로 공을 받아냈을 경우와 받지 못했을 경우의 결과값을 반복적으로 알려주었습니다. 인공뇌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이 게임의 모든 규칙을 이해하고 아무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공뇌의 학습 속도는 에이아이에 비해서 상대도 되지 않을 정도로 압도적으로 빨랐는데요. 에이아이는 게임의 규칙을 이해하는데 구십 분이 걸렸지만 인공뇌는 오 분밖에 걸리지 않았으며 성적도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인공뇌가 게임 플레이를 스스로 중단하는 경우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은 공을 성공적으로 받아냈을 때 주어지던 전기 자극을 중단했을 때 일어나고 있었죠. 인공뇌는 게임을 플레이할 만한 적절한 동기가 없었기 때문에 스스로 게임을 중단했던 겁니다. 즉 인공뇌는 게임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뿐만 아니라 의사와 지능까지 갖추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동들은 호기심과 강하게 연결되어 있을 것이라고 과학자들은 결론 내렸습니다. 또한 과학자들은 인공뇌가 이 게임을 자신의 세계로 이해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추정했는데요. 특히 인공뇌는 게임 세계에서의 판을 자기 자신과 동일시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인공뇌의 호기심은 게임의 규칙을 넘어 인간의 언어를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궁극적으로 우리는 인공뇌와 대화까지 시도해 볼 수도 있게 될 겁니다. 아주 먼 미래의 로봇은 에이아이가 아니라 살아있는 뇌에 의해서 통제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